2025년 5월 현재 세계 금값은 불안정한 글로벌 정세와 경제 여건 속에서 요동치고 있습니다. 금은 여전히 안전자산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그 흐름과 전망에 많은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최근 금 가격의 움직임부터 영향을 미치는 요인, 향후 전망까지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2025년 4월 금 가격은 지정학적 불안과 경기 불확실성 속에 사상 최고가인 3,949,988달러 트로이온스를 기록했습니다. 2025년 5월 초 중순 미국 중국 간 무역 협상이 일부 진전되며 금값이 하락, 현재는 약 3,886달러로 최고가 대비 약 9% 하락한 수준입니다. 단기 하락에도 불구하고 금 수요는 여전히 높고 가격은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금 가격은 다음과 같은 복합적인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중동 분쟁 등 불안정한 국제 정세가 금을 안전자산으로서 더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의 금리 결정은 금값에 큰 영향을 줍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은 금 가격 상승 요인입니다. 높은 인플레이션과 달러 약세는 금 수요를 자극합니다. 현재 달러 인덱스는 194 수준으로 불안정하며 이는 금값에는 긍정적입니다. 중국 등 중앙은행의 금 보유 확대가 금값을 떠받치는 주요 요인입니다. 공급은 제한적인 반면 투자 수요는 여전히 강세입니다. 금값 전망, 단기 조정 후 다시 상승세, 단기 전망, 미국 중국 무역 협상 진전 등으로 금값은 단기 조정 중이나 지정학적 리스크와 경기 둔화 우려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장기 전망, 2025년 말까지 금값이 3,357달러 수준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으며 일부 분석은 3,720, 388달러 이상도 예측합니다. 2026년에는 3,319, 3,920달러 사이까지 오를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결론, 금은 여전히 믿을 만한 자산. 2025년 5월 현재 금은 단기적 조정을 겪고 있으나 지정학적 불안과 중앙은행의 지속적인 수요 덕분에 장기적인 상승세는 유효합니다. 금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지금은 조정기에 진입한 유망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